한적한 시골 마을 고요한 밤. 주인공인 수진은 도시에 살다가 할머니의 집을 상속받아 이곳으로 이사하게 된다. 할머니의 집은 오래된 저택으로 마을 사람들은 그 집에 대해 이상한 소문을 퍼뜨리고 있었다. 수진은 저녁을 먹고 나서 집을 둘러보던 중 오래된 사진첩을 발견한다. 사진 속에는 할머니와 함께 찍힌 사람들, 그리고 그들이 모두 불행한 표정을 짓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다. 수진은 불안한 기분이 들지만 그저 오래된 집의 특성이라고 생각하며 잠자리에 든다. 밤이 깊어가고 수진은 잠에서 깬다. 그녀는 집안에서 낮은 속삭임 소리를 듣는다. 나를 도와줘. 라는 목소리가 들려온다. 수진은 두려움에 떨며 소리의 출처를 찾으려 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다음날 수진은 마을의 오래된 도서관을 방문해 할머니에 대한 기록을 찾아본다. 그녀는 할머니가 젊은 시절 집에서 의식을 치르던 사람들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한다. 그 의식은 악령을 불러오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다. 밤이 되자 수진은 다시 속삭임을 듣기 시작한다. 이번에는 더 강렬하게 나를 풀어줘. 라고 외치며 집안의 물건들이 저절로 움직이기 시작한다. 수진은 공포에 질려 도망치려 하지만 문은 잠겨버린다. 수진은 할머니의 과거를 파헤치기로 결심한다. 그녀는 사진첩을 다시 살펴보며 속삭임의 정체를 찾기 위해 저택의 지하실로 향한다. 지하실은 어둡고 음산한 분위기로 가득 차 있었다. 지하실에서 수진은 오래된 제단과 함께 할머니가 사용하던 의식 도구들을 발견한다. 그녀는 그 도구들을 통해 악령이 풀려나게 된 이유를 알게 된다. 할머니가 불행한 사람들을 제물로 바쳤던 것이다. 악령이 수진에게 다가오고 그녀는 제단에 있는 도구를 사용해 악령을 쫓아내기로 결심한다. 나는 너를 두려워하지 않아. 라고 외치며 의식을 시작한다. 그러나 악령은 더욱 강력해지며 수진을 위협한다. 수진은 자신의 의지를 다해 악령을 물리치고 집안의 모든 저주를 풀어낸다. 악령이 사라지면서 속삭임은 더 이상 들리지 않게 된다. 수진은 할머니의 집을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다짐하며 마을을 떠난다. 에필로그. 수진이 마을을 떠난 후 저택은 다시 고요해진다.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그 집을 두려워하며 새로운 이가 들어오기를 경계하고 있다. 저택의 어둠 속에 남겨진 비밀은 여전히 그곳에 존재한다는 것을 누가 알겠는가?